2등급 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라온패션과 6번 대박행진 두 마리가 뒤쳐졌고 3번 매니 챔프가 좋은 움직임 한가운데 5번 승부사와 외곽의 9번 빅터문까지 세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5번 승부사와 바깥쪽 9번 빅터문 두 마리의 선행다툼, 바깥쪽 12번 싱싱 메리까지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5번 승부사가 선행을 잡습니다. 하만식 기수 함께하는 5번 승부사가 4분의 3마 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9번 빅터문이 한가운데 2위로 12번 싱싱 메리가 바깥쪽 3위까지 도약한 가운데 2번 장산포에버가 안쪽 자리 4위입니다. 5위로는 3번 매니 챔프, 바깥쪽 8번 마이티지와 11번 러블리 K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5번 승부사가 단독 선두 이끌면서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5번 승부사 단독 선두 계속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5번 승부사 안쪽에 2번 장산포에버와 바깥쪽 9번 빅터문까지 5번 승부사 단거리로 돌아온 5번 승부사가 계속된 선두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2번 장산포에버와 안쪽에는 1번 세네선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세네선이 5번 승부사와의 격차를 빠르게 좁혀내고 있습니다. 5번 승부사와 1번 세네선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 안쪽에 1번 세네선 조한별 기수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 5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1번, 5번, 7번 세 마리 앞섭니다.